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를 주시고 또 이 새벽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의 삶을 시작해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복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백십사 장입니다. 이백십사 장. 통일찬송가는 삼백사십구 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근죄에 빠져 영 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을 구원해. <clears throat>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오늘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끝절 사십 절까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교독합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다른 애들. 만일 곁에 앉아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하나씩 하나씩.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계속되는 이제 은사 이야기, 그 중에서도 특별히 방언의 이야기, 그리고 이것은 단지 방언의 이야기뿐이 아니고 우상의 음식을 먹는 이야기도 단지 먹는 이야기가 아니고 이것은 교회 공동체의 근본적인 이야기를 이런 구체적인 사례로 적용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여러 차례 드리죠. 오늘 주시는 이 말씀 속에 들어있는 그 내용이 무엇인지 우선 알아보면요. 이 교회 모임이 오늘은 이제 그 상황을 이해해야 됩니다. 오늘날은 이제 교회 모임이란 곧 예배 모임이죠. 예배를 위해서 모이게 되면 이미 여러분도 익숙하시고 뭐 모두가 익숙한 예배의 질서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시작이 되고 찬송가를 어떻게 부르고 그 다음에 기도하고 설교하고 그 다음에 모든 이런 순서들이 거의 정해져 있고 그리고 누가 맡아서 하는지도 다 이미 제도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시절에는 그렇지 않았죠. 사실 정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모이면 이제 회당에 가서 안식일 날에는 예배를 드리고 또 일요일, 주일에는 아침에 모여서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며 모임을 갖고 저녁에는 모여서 같이 식사를 하며 성찬을 하고 그것이 초대교회의 모임의 형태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주일날, 일요일날 아침에 모이게 되면 사도들이 가르칠 때도 있지만 사도가 다 교회마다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은 혹시 사도가 있더라도 내가 어제 뭐 계시를 좀 받았다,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았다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이제 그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기회를 줍니다.
이것은 회당의 제도랑 비슷한 것입니다. 회당이라는 유대교 회당에는 예배를 드릴 때 설교자가 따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그날 그날 누구든지 이제 성경을 읽고 자신의 어떤 생각이나 견해를 밝힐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다만 회당장이 지정을 하면 그런 그 사람들이 나와서 한 명 또는 두 명 또는 세 명 회당장이 지목하는 사람들이 이제 그 역할을 하게 되어 있는 것이 회당의 이제 제도거든요. 회당의 영향을 어느 정도 받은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이제 누구든지 나와서 내가 이런 은혜를 받았다 또는 이런 어, 일이 있었다 하고 간증 겸 이제 말씀을 하게 되면, 그때는 또 성경도 없을 때입니다. 기록된 책이라는 성경이 없을 때. 그러니까 이제 뭐든지 굉장히 좀 이제 혼란스럽죠. 근데 거기에 나와서 내가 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하고 허락을 받아 나와가지고 이야기할 때 방언으로 말하는 거예요. 기도하는데 방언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누가 알아듣겠습니까? 오늘 그래서 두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하고 통역할 사람이 있을 때 하라라는 것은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누구든지 나와서 어, 설교를 할 수도 있고 간증을 할 수도 있는데, 그런데 방언으로 하라 꼭 해야 되겠으면 통역할 사람이 있으면 하라는 거예요. 말하자면 소통이 될 수 있으면 하고 통역할 사람이 없으면 하지 마라 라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오늘 이, 이 말씀 속에 가장 중요한 뜻은, 그 핵심은 삼십삼 절에 있습니다. 어, 보시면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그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는 말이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잠시 또 설명이 필요하겠죠. 어, 여자는 가끔은 이제 우리 교단도 그랬습니다. 우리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도 여성들이 장로가 된 것이 지금 한 몇 년쯤 됐나요? 한 이십, 한, 한 삼십 년 안 됐죠? 이십 몇 년 정도 됐죠. 그러니까 여성 장로도 없고 여성 목사도 당연히 없죠. 목사도 장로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음, 여성들이 이제 예, 좀 불만이었죠. 근데 그 교회에서 그 여성들이 장로가 되는 것을 못하게 하는 그런 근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성경 구절이 인용이 자주 됐습니다. 여자들은 교회도 잠잠해라 라고 성경에도 돼 있지 않느냐. 근데 이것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은 그 당시 일단 사회가 남성 위주 사회죠.
여성들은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여러분 아녀자라는 말이 있잖아요. 아녀자가 어딜, 뭐 그럴 때 아녀자는 아이와 여자가 같은 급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한 사람으로서 권리가 없는 거죠. 그래서 좀 무시가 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것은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느 나라나 비슷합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여성들에게는 권리라는 것이 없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교회에서는 주로 또 여성들이 대다수를 이루거든요. 그럼 여성들이 또 은사는 누가 주로 받느냐면 남성들보다는 여성들이 많이 받습니다. 방언은 누가 많이 하면 여성들이 많이 합니다. 여기서 여자들 잠잠해라라는 것은 주로 무분별하게 방언으로 막 말하는 것이 여성들이기 때문에 그 여성들에게 교회 질서를 무너뜨리지 말고 함부로 그렇게 방언을 하거나 과시하지 마라 라는 뜻으로 쓰여진 말입니다. 하나님이 삼십삼 절에 보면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가 지향이 되는 것이 화평입니다. 화평. 그리고 화평이라는 말의 뜻은 여러분 앞에 보시면 무질서가 하고 대비되는 것이 화평이잖아요. 그 화평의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질서입니다. 질서. 화평이라는 말은 성경으로 보면은 구약 성경에는 샬롬이라는 말로 나오고 신약 성경에는 에이레네라는 말로 나옵니다. 둘 다 많이 들어본 말이시죠. 샬롬, 에이레네. 이 말을 화평, 평화라는 말로 우리말로 옮기는데 이 들어있는 뜻이 뭐냐면 질서라는 뜻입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는 것. 그게 평화입니다. 사람 몸으로 치면은 사람 몸의 각 부위들이 다 제자리에 있고 정상일 때 몸이 평안합니다. 혹시 식사를 했는데 소화라도 잘 안 되면 몸이 불편하죠. 감기가 걸리면 머리가 지끈지끈하죠. 그 다음에 어디 해가지고 통증이 생기면 몸이 전체가 괴롭잖아요. 그게 샬롬이 깨지는 겁니다. 화평이 깨지는 거예요. 기계로 친다면, 예를 들어서 자동차로 친다면 자동차가 모든 부위가 다 정상일 때는 차가 스무스하게 잘 굴러다닙니다. 어디 뭐가 마모가 돼서 문제가 생기면은 삐그덕거리기 시작해요. 매연이 나오기 시작하고 잡소리가 나기 시작하고 가다 울컥울컥거리기 시작하고 속도를 좀 올리면 차가 삐뚤빼뚤하게 가게 되고, 이게 뭔가 조금씩은 이제 정상을 벗어나고 있다는 그런 사인이죠. 그러니까 교회가 추구할 것은 평화입니다. 평화는 어떻게 오느냐? 질서를 통해서 오는 것이다. 목사가 목사 노릇하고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해서 모든 것이 질서에 맞게 움직일 때 그때 교회가 평안합니다.
직분을 맡은 분들은 하나님이 직분을 왜 주셨는지, 은사를 받은 이들은 은사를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 거기에 합당하게 섬기고 각자의 자리에 있을 때 교회 공동체가 평안한 것이고, 어디든 다 그렇잖아요. 사회도 그렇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대통령 노릇 똑바로 하고, 군에서는 군수가 군수 노릇 똑바로 하고, 그리고 공직자들이 공직자 자리를 잘 지키고 자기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잘 알고 할 때 군이, 마을이 평안하고 지역이 발전하고 모든 게 잘 돌아가는 거죠. 그게 바로 샬롬이고 그게 에이레네입니다. 그게 성경이 말하는 평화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대접을 받고 성도들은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세상, 그것이 샬롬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와 같이 질서가 깨질 때 교회 공동체가 이제 균열이 가게 되고 모두가 다 힘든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사도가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는 것은 그런 뜻입니다. 예배로 모일 때 각자가 자신의 자리를 찾아 질서 있게 하라. 사십 절에 나와 있죠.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방언을 금하는 게 아닙니다. 해야 될 때 하고 하지 말아야 될 때는 하지 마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세상에 살아가실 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으로 좋으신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 또 한 번 깨달음을 얻고 또 다짐도 해봅니다. 은혜 주셔서 복되고 승리하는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세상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가는 또 한 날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들이 하나하나 낱낱이 하나님께 올려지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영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기도와 또 우리가 함께 공동으로 기도하는 여러 가지 코로나 상황, 그리고 나라와 민족과 우리 지역사회 예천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회복을 위해서 또 진보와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그리고 교회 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아픈 분들을 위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외 선교지, 또 지구촌의 평화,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주여 한번 힘차게 부르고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